안녕하세요, 사무총장님.
네네네.
예, 대한애국당에 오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대한애국당에 오시고 난 뒤에 저희 배진티비에 거의 영상이 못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 말씀 여쭤보려고 그래요.
네.
예, 자유한국당에 원래 몸담고 계셨습니까?
그 보수 정당의 자유한국당에 제가 한 십 년 거기서 당직도 맡고 책임당원도 하고 또 출마도 하고 그런 어, 당, 당적이 있습니다.
예. 예. 어, 전적이 있으시군요.
네네.
대한애국당으로 오실 때는 어떠한 각오로 오시게 되셨습니까?
자유한국당이 대한민국 보수의 역할을 다 못하고 있잖아요. 썩고 부패하고 분열을 내고 책임을 지지 않고. 그래서 우리 유일하게 싸우는 우파 정당 대한애국당에서 우리 민심과 함께 투쟁을 하겠다, 그런 각오로 옮긴 거죠. 네.
아, 예. 그러면 대한애국당에 오셔가지고 어, 본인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서 어떠한 점을 중점적으로 대한, 어, 태극기 애국민에 도움이 되고 싶습니까?
우리 대한애국당은 아시다시피 이론적으로는 자유우파를 정통 자유우파라는 그런 큰 틀을 만들어야 되는, 물론 뭐 그동안에 행동을 하고 했습니다만 이론적으로 더 다듬고 그거를 당원들의 그러한 어떤 체질화된 교육으로 승화시켜서 더 나은 우리 전사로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이론적인 측면도 있고 또 당 조직을 전국 정당화 시스템화하고 공당화하는데 그동안의 정당 경험이나 이론적인 틀을 한번 접목해 보겠다, 이런 측면이 있었고, 그리고 연설이라든지 여론전에서 내가 과거에 티비 정치평론가라 육백여 차례 티비에 나오고 또 대학 교수로서 국제회의 여론을 만드는 세미나 이런 데서 활동한 경력으로 또 여론전을 하는데 우리 당의 당원들과 함께 하겠다는 그런 각오로 그런 것들을 지금 제가 평생 쌓아온 것을 다 지금 투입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어, 그저께 김진태 대표, 아, 의원께서 당대표 출마 출정식도 하시고 황교안 전 국무총리도 나오시고 이거 우파가 지금 시끄럽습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 우리 대한애국당은 어떤 식으로 대처하고 싶습니까?
우리 대한애국당은 분명합니다.
네.
자유한국당에서 탄핵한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잘못했다고 그것을 시정하지 않는 자유한국당은 대한애국당과 같이 갈 수 없어요. 특히 그중에 탄핵 칠 적, 탄핵 십이 적, 많게는 육십이 적까지 일단 칠 적이라도 정리를 하라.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당대표를 뽑고 있습니다만 이들 후보들이 지금 탄핵이 잘못됐다는 이야기하는 메이저 후보가 누가 있어? 황교안이가 해요? 아니면 오세훈이가 합니까? 누가 하고 있어요? 내가 알기로는 거의, 거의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정당은 우리 당과 함께 할 수 없는 거죠.
아무도 없죠? 예.
대한민국 보수의 그런 정통성과 거리가 먼 정당이고 왜 나라 이렇게 어려워졌는지 정리가 안 된 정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념적으로도 불투명하고 부패한 정당이고 책임을 지지 않는 거예요. 이 자유한국당이 얼마나 큰 책임을 졌어요. 이렇게까지 좌파 정권한테 이 나라를 뺏길 때는 자유한국당의 책임이 너무 큰데 그걸 못 깨닫고 아직도 보신주의나 자기들의 정치적 기득권이나 지키려고 하는 이 정당에 대해서 우리 역사와 국민이 심판할 겁니다.
그런데 어, 외부에서는 그래도 자유한국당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잘못된 점, 잘된 점 이런 것들을 그 애국민들한테 알려주실 때 어떤 교육 방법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뭐 국회의원이 백십일 명이고 거대 여당이다 보니까 그냥 쏠림 현상에 의해서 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만, 제대로 된 역사교육, 국고관교육, 정세 분석이 되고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어려워졌는지 제대로 된 판단력 있는 분이라면 결코 자유한국당을 지지할 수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그런 것들이 언론이 통제가 되고 또 이 정치인들이 사이비 정치인들이 많다 보니까 정론과 직언을 안 하고 자기들의 조그만 기득권을 보호하려는 나쁜 정치 세력들이 이런 걸 가로막기 때문에 지금 잘못된 자유한국당이 저렇게 아직도 생존하고 있는데, 저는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우리 당과 같은 정통 보수 세력이 반드시 쓸 것이다. 잘못된 사이비 보수 세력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해서 외치고 있는 당은 대한애국당 뿐인데요. 어, 대, 박근혜 대통령님을 묶고 가자는 편에서도 우파 애국 시민들이 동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예. 그거는 편의주의적인 발상이죠. 대한민국의 보수를 바로 세우는데 처방을 바로 하지 않고 분석을 바로 하지 않는 보수는 바로 쓸 수가 없어요. 잘못된 탄핵에 대해서 분명히 역사적인 해석과 잘못을 바로잡고 무죄를 선포함으로써 좌파들이 잘못된 역사를 바로잡고 그들을 심판할 수 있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제대로 출발을 못하면 보수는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통 보수의 책임과 역사적 의무가 막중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일각에서는 어, 보수 우파 정당이면서도 태극기를 들지 말라고 당부까지 하는 그런 일이 있었고 실제로 태극기가 안 보였습니다. 그러면 태극기의 의미, 태극기 국민들에게, 우리 보수 우파 국민들한테 태극기의 의미는 왜 중요한가 말씀해 주시죠.
이거는 대한민국의 건국, 건, 건국 칠십 년을 우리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이래 이 나라의
제가 이미
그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성공과 건국의 역사 그리고 헌법 정신을 수호하는 그 상징성이 태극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태극기를 들고 좌파들의 잘못된 연방제 노선이라든지 종북 노선, 좌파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건국성과 건국 정신을 부정하는 이런 거에 대해서 과감한 반기를 들 수 있는 상징적인 이 태극기 반드시 드려야 합니다. 네.
그래야 되죠. 예, 국민들이 알아야 되겠고요.
예, 예. 그러면
예, 우리 조원진 대표님과 개인적인 그 연, 연관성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조 대표님하고 저는 같이 우파에서 투쟁한 애국 동지입니다.
예. 애국 동지이며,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바로잡아야 되겠다 강한 신념을 가지고 비록 영역은 달랐지만 싸워온 그런 같은 동지라고 봅니다. 저는.
예, 조원진 대표님은 태극기 애국 국민들에게 큰 기둥 같으신 분이신데 조원진 대표님이 모시고 오신 분이라면 저희들은 무조건 믿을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조원진 대표님이 박 사무총장님의 어떠한 점을 높이 어, 챙겨서 대, 모시고 오셨습니까?
글쎄요, 뭐 제가 <laughs> 조 대표님한테 안 여쭤봤습니다만 일관성 있게 지금까지 대한민국 보수를 위해서 투쟁하고 글 쓰고 방송하고 말 바꾸지 않고 오로지 한 길을 왔다는 그러한 의연한 자세가 아마 조 대표님하고 저하고 의기투합한 그런 계기가 아닐까요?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사무총장님 개인적인 각오로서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어, 앞으로의 각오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은 반드시 무죄 석방됩니다. 그 시기가 문제인데 하루라도 빨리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고 그걸 할 수 있는 우리 당의 역량과 전국 정당화, 시스템 정당화, 그리고 내년 총선에서 백석 이석을 확보하는 그런 거대한 정치적 흐름을 만드는 주체 세력이 되면은 박근혜 대통령은 그때는 반드시 석방되는데 그 전에 석방돼서 저희들과 함께 나라를 건설하는 그런 대열에 같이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laughs> 그래요.
화이팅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